안녕 친구들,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우리 어떤 친구들은 뭐 산에 가는 친구들도 있다고 하고, 어떤 친구는 하루 종일 게임하고 또 유튜브 하고 있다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의 재미까지도 항상 신경 쓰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 지루할까봐 오늘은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랑 팬케이크를 한번 구워보고 싶어요. 전도사님의 부엌으로 우리 친구들을 초대할게요. 같이 팬케이크 맛있게 구워볼까요? 짜잔! 여기는 전도사님의 부엌이에요. 오늘 핫케이크를 만들려고 하는 이유는 핫케이크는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이 만들기에도 어렵지 않은 요리이기 때문이에요. 우선 재료 소개를 좀 해줄게요. 핫케이크를 만드는 거니까 먼저는 핫케이크 믹스가 필요해요. 마트에 가면 이렇게 큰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이즈의 핫케이크 가루를 팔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유. 우유가 없을 경우에는 물을 사용해도 문제 없어요. 그리고 계란. 계란은 핫케이크를 얼만큼 만드느냐에 따라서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사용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물론 핫케이크를 구울 이런 프라이팬, 뒤집개, 그리고 가루 믹스를 만들 볼, 그리고 계량컵, 또 핫케이크 위에다 뿌려줄 슈가 파우더나 메이플 시럽이 있으면 좋아요. 이런 게 없는 친구들은 그냥 뭐 집에 있는 시럽 아니면 뭐 잼, 아이스크림 다양하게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올려서 먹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서 만들어 볼게요. 먼저는 핫케이크 반죽을 만들 건데요. 보통 핫케이크 가루 믹스를 사면은 여기에 어, 참 얼만큼 재료를 넣어야 되는지 나와 있어요. 전도사님은 오늘 이 인분을 만들 거라서 가루는 이백 그램, 계란 한 개, 우유나 물을 이분의 일 컵 넣을 거예요. 우선은 계란이랑 우유를 먼저 넣고 반죽을 해야 돼요. 우유 이분의 일 컵 넣고 그다음에 계란 한 개를 깨주겠습니다. 짠! 그리고 믹서기로 잘 저어주세요. 믹서로 저어줍니다. 믹서 이게 없는 친구들은 그냥 젓가락이나 자동이 아닌 믹서로 해도 돼요. 자, 여러분, 계란을 만진 다음에는요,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어줘야 돼요. 왜냐면 계란에는 살모넬라 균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게 나중에는 배탈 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이백 그램의 핫케이크 믹스 가루를 추가해서 잘 저어줘. 이런, 이런 게 없는 친구는요, 젓가락으로 아주 세게 저어주면 됩니다.
근데 사실 금방 이 반죽이 잘 섞여서 사실 이런 전동 거품기가 없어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만약에 이런 계량컵이 없는 친구들은 집에 있는 종이컵 같은 걸로 한 컵? 이런 식으로 하면은 계량이 맞을 거예요. 짜잔! 이 정도 걸쭉한 농도가 됐어요. 전도사님은 원래 조금 더 묽게 했었는데요. 너무 묽게 하면은 핫케이크 모양이 조그만 예쁜 동그라미로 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반죽은 완성됐습니다. 자, 팬케이크를 후라이팬에 굽기 위해서는 먼저는 팬, 후라이팬을 불에 달궈야 돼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어, 집에서 인덕션을 쓰기 때문에 어, 불을 지금 높였고요. 아직 따, 뜨겁진 않아요. 우리 친구들 계란 후라이 다 해봤죠? 계란 후라이 할 때 어떻게 해요? 후라이팬을 달군 후에 기름을 넣고 기름, 기름이 막 움직여서 후라이팬이 충분히 달궈지면 계란을 후라이팬에 깨잖아요. 근데 이 팬케이크는 계란 후라이와 다른 점이 하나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후라이팬에 요리를 할 때는 기름을 넣고 재료들을 넣는데 이 팬케이크는요, 후라이팬이 달궈지고 난 후에는 기름을 붓고 한번 후라이팬을 딱 닦아주는 거예요. 기름을 남겨놓으면 안 되고요. 기름으로 후라이팬을 닦아줍니다. 아, 아직 후라이팬이 잘 안 달궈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충분히 후라이팬이 달궈지면 불을 줄이고 기름을 부어줍니다. 마참, 어, 팬케이크는요, 뜨거운 불에서 굽는 게 아니라 중간과 약한 불 사이에서 굽는 거예요. 너무 뜨거우면 팬케이크가 금방 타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기름을 남겨놓는 게 아니라 이 키친타올로 기름을 닦아줍니다. 이 기름 물방울이 아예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좋겠어요. 음... 자, 그러면 이제 팬케이크를 구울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전도사님은 아까 전에 숟가락으로 젓어서 숟가락을 준비했는데 만약에 국자로 하는 친구들 같으면 한 국자 정도 하면 좋아요. 전도사님은 팬케이크를 아주 작게 만들 거예요. 이 가운데다가 조금만 붓겠습니다.
자, 작은 팬케이크. 팬케이크 익어가면서 조금씩 이렇게 기포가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 기포가 점점 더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기포가 거의 덮여 있을, 한 면에 많이 가득 덮여 있을 때쯤에 이 팬케이크를 뒤집어주면 되거든요. 이제 뒤집어 줄 거예요. 뒤집을 때는 살살살살 팬케이크를 떼어줘서 짠! 너무 귀엽죠? 짠! 한번 뒤집어보고, 어우, 충분히 잘 익었네요. 자, 완성! 짜잔! 이렇게 똑같은 걸 한 세 장 정도 더 구울 거예요. 짠! 만-, 완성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슈가 파우더랑 메이플 시럽을 뿌릴 거예요. 슈가 파우더는 이렇게 체에 쳐서 내려야 맛있게 골고루 잘 뿌려져요. 너무 이쁘죠? 마치 엘사가 사는 눈마을 같아요. 이건 메이플 시럽인데 우리 친구들 취향에 따라서 초코 시럽을 해도 되고 잼을 발라도 되고 꿀을 발라도 되고 아이스크림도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이제는 시식을 해볼 타임입니다. 여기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전도사님 식탁으로 가겠어요. 음, 한 번 더 보여줄게요. 너무 맛있겠죠? 음, 이 메이플 시럽 때문에 달콤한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 메이플 시럽을 듬뿍 찍어서 먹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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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먹어야겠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음, 따봉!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만들어서 맛보여주고 싶은 맛이에요. 핫케이크 만드는 거 어렵지 않죠? 우리 친구들 집에서 너무 심심하니까 그냥 게임이나 유튜브만 하고 있지 말고 혹시 동생이나 언니 오빠들 있으면 같이 이렇게 핫케이크도 만들면서 얘기도 많이 하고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맛있게 만들어서 가족들에게 맛보여주는 것도 큰 행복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주말 잘 보내고요. 주일날 열한 시에 자리에 앉아서 같이 또 예배 드리는 거 알죠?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 드리고 있지만 각자 있는 곳에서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가 한 교회 돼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친구들, 그러면 건강하게 이번 주 주일 열한 시에 또 만나요. 안녕!